태화강 백리길 탐사팀.
원래 이 입암마을 자체에 이렇게 그전에도 사람들은 살았겠죠. 살았는데 이렇게 마을을 이루면서 지금의 마을을 이루게 된 거는 아마 천칠백 년쯤이 될 거예요. 그 학성 이씨가 전체 다섯 개 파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중에 농소파가 가장 커요. 그래서 농소 지역을 중심으로 하고 농소파 중에 한 분간, 송원, 송홍 이원담 선생이 때 이제, 이제 이쪽으로 그 옮겨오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입향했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한 일가를 이루게 돼요. 이원담 선생은 이제 국왕서원 원장을 지낼 정도로 문제가 뛰어나셨던 분인데, 이 마을 이루고 쭉 이어지는 과정에 이제 이관술의 할아버지 이석도, 그 아버지는 이종락, 본인, 본인 이관술 선생까지가 이 집에서 기거를 하셨어요. 이 일대에서 가장 부유한 종갓집, 그러니까 입향한 학생이 종갓집이었어요. 근데 들어오시면서 보신 분 있겠지만 옆집이 훨씬 더 커요. 커 보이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집 네 채 정도를 합쳐가지고 합가해가지고 큰 마당을 만들어 놓아서 그렇지, 원래는 이 마을에서 가장 큰 그 종갓집이 여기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관술은 여기서 태어나진 않았고요. 태어나기는 울릉도에서 태어났습니다. 할아버지 이석도 선생이 그 일가족을 이끌고 이제 울릉도로 이주를 해가거든요. 어, 이관술 선생이 두 살 정도 됐을 때 아마 이쪽으로 이제 이주해 옵니다. 이주해 와서 그 호적대장에 그 자신의 이름을 올리게 되면서 이제 바로 이제 입암 마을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되거든요. 천구백이십일 년에 그 결혼을 하시고 그 이후에 이십삼 년 정도에 이제 서울의 중동, 지금의 중동고등학교의 전신이 되는 중동고보에 진학하면서 이제 서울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가문의 어른들의 주변에서 설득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동경고사에 입학을 해서 동경고사는 지리와 역사 과목을 수학했습니다. 하고 다시 국내에 돌아오는 것은 천구백이십구 년입니다. 이관술은 이 일대에서는 가장 영민한 학생이잖아요. 그리고 공부가 계속 이어가니까 주변 아이들이 가장 뭔가 선망하는 대상이었을 거라고요. 방학 때 오면 주변의 아이들이 달라붙습니다. 집도 넉넉하니까 아이들한테 베푸는데도, 그리고 지식을 전달하는데도 부족함이 없었을 겁니다. 본격적으로 이십구 년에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하는 거죠. 이십구 년부터 아이들을 지도하고 했던 과정, 어, 이십팔 년 말에 들어갔고 이십구 년부터 선생님으로 계셨는데, 그때부터는 인생이 서울 중심으로 쫙 펼쳐지니까 울산 이곳에 올 기회는 많지 않으셨어요.
사십일 년에 이곳에 있었던 이야기가 가장 많이 이제 들립니다. 사십일 년에는 그때는 그 삼십사 년에는 처음에는 반제국주의 동맹이라고 하는 활동들을 하셨어요. 교사를 하다가 제자들이 광주 학생 독립운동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천구백삼십 년에 경성 여학생 만세운동, 경성 학생 만세운동에 쭉 참여하는 과정들을 보면서 어? 이거 어라? 내가 이렇게 학교 선생만 하고 있기에는 안 되겠는데? 라는 마음의 각성을 가져요. 자기가 유학을 마치고 동덕 여고에 와서 학생들의 독립운동을 쭉 보니까 아이들 중에서도 그 제자들 중에서 사회주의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있어. 그리고 여성 근우회나 신간회 중에서도 자기가 보니까 사회주의 계열 독립운동가들이 훨씬 더 비타협적이고 훨씬 더 건강한 거야. 천구백삼십 년, 삼십일 년을 거쳐서 본인이 결정하는 거죠. 민족계몽주의가 이 땅에 맞지 않다. 지금의 과정에 나는 비타협적인 사회주의 개혁, 스스로가 민족해방혁명운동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시고 하던데 그쪽 길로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먹기 시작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회주의 운동을 틀었던 첫 번째가 반제국주의 동맹이었거든요. 그때는 어설펐어요. 어설픈 상태에 출옥해서 여기 있었고, 돌아가면서 만난 게 이재유라고 하는 걸출한 사회주의자였고, 이재유와의 경성트랙과 활동이 이재유가 체포되면서 끊기고 난 다음에는 다시 전국을 암약하다가 새롭게 만난 지도자, 새롭게 만난 동지가 박헌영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 삼십일 년을 거쳐서 독립운동을 시작해서 그 다음 민족해방운동, 그 다음 혁명운동에 뛰어들어서 조선공산당으로 이어지고, 이어졌던 바로 사회주의 계열의 아주 든든했던 맏형 같았던, 버팀목 같았던 이 거목 이관술이 칠월 삼일 중위계급의, 예, 중위계급의 그 국군 헌병대, 헌병에게 총으로 총살돼서 세상을 뜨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경상일보에 근현대사 글을 쭉 쓰시는 장성훈 선생이 그 매일신문에 있을 때 이관술이라는 사람이 있다, 알고 있, 있느냐, 아주 걸출한 이인자였지 라고 하면서 이관술 생애를 쭉 썼어요. 이 독립운동 관련돼서 그러니까 그 당시에 부족한 자료지만 이런 것도 쭉 정리해서 쓰시고 난 다음에 이게 지역신문에 연재돼서 쭉 나가니까 사람들이 야, 이렇게 훌륭한 분이 있었어? 야, 이제 세월도 좀 바뀌었고, 야, 이제 집안에서도 좀 모시자 라고 해서 선바위 휴게소가 이 집안 땅이었으니까 여기 이순 선생님, 바로 이제 이가, 이순 선생은 이관술 선생님을 어린 날부터 봤던 사람이에요. 사촌 동생이니까. 그리고 이관술이 그 병보석 때 와가지고 빗자루 타고 날아갔을 때 끌려가가지고 그 덕신 쪽에 금융조합에 일하고 있었는데 끌려가가지고 고초도 겪었거든. 그런 걸 다 알아. 아니까 좋아, 우리 사촌형 이관술 선생님 비석을 야, 휴게소 앞에 세우자. 집안에서 돈도 내가 해서 세웠어요. 근데 세우고 일 년 됐을 때 소문이 난 거야. 빨갱이 비석을 세웠단 말이야. 야, 이거 깨부순다. 협박을 했어요. 집안 사람들이 회의를 합니다. 야, 저, 저 불안당 같은 사람들이 이 비석을 부순다고 하는데 우리가 밤에 어떻게 지키냐. 어? 야, 열, 열 포졸이 한 명의 도둑 잡기도 힘든데 부수려고 마음 먹으면 못 부수, 못 지킨다. 야, 훼손 당할 바에는 우리가 치우자 라고 해서 뽑아서 바로 이관술 생가 바로 앞에 있는 밭에 바닥에다가 이걸 묻기로 한 겁니다. 묻혀 있었어요. 근데 묻으러 오는 날 왔더니 사람들이 뽑아가네. 그걸 가만히 못 봤어요. 망치나 해머를 이런 거 들고 왔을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따라와, 뒤따라왔다고 합니다. 묻을 때 옆에 내려놨을 거 아니에요. 내려놓은 걸 쳤어요. 근데 이런 데 깨진 데가 그렇게 깨진 거예요. 망치질이에요. 깨진 채. 여기 위에 저기 이거는 저희가 뽑을 때 포크레인이 긁었던 자국이에요. 저희가 이거 다시 꺼낼 때. 그런데 이 아래 깨진 거는 그때 깨진 겁니다. 그래서 깨진 상은 그대로 저희가 뽑아냈는데, 뽑아낸 이유는 저 집이 팔렸잖아. 저 밭도 팔렸어요. 저 밭을 팔았는데 밭주인이 나타나서 야, 이 비석도 함부로 훼손돼서 마지막 뽑을 기회가 없을까 봐. 처음에는 저 비석을 뽑아서 세월이 나아지면 원래 있는 선바위 휴게소 저 자리에, 선바위 공원 자리에 제대로 번듯하게 세우고 싶었는데 그게 울산시가 아직 안 된다. 어? 야, 뽑힐 때 상황이 있지 않겠냐? 그게 해결됐냐? 아직 안 된다. 라고 해서 시에서는 안 된다. 허가가 안 났고요. 결국은 저기 있는 걸 더 늦추지 말자. 뽑아서 바로 이 집 앞에, 여기는 이제 이순 선생님 집안 땅이에요. 이씨 집안 땅입니다. 여기 놔둔 거죠. 그리고 여기 놓기로 했던 그 어른이 얼마나 자꾸 하셨어요. 근데 아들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들들 안에서나 또 이 동네 분들에서 이게 자랑스러운 분도 있겠지만 속 시끄럽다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저는 십 분 이해가 되거든요. 그분들이 저를 만나면 항상 그럽니까? 백국장 이거 가져간 다음에 언제 가져가? 이렇게 항상 물으세요. 그래서 이 비석이 옮겨갈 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또 천구백사십 년에 만들었어요. 지금 있는 건물 이전에 용암정이 그 사실 울주, 울산의 고지도를 보시면 옛지도부터 지금 지도까지 이밤은 기본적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그 관청이 있던 병영성, 그다음에 울산 읍성, 뭐 남목 마성 이런 공간들이 표시된 관청이 기본적으로 표시가 되고, 명승지로 표시되는 게 그 태화강 아래쪽에 삼산, 그리고 여기 입암. 입암은 대표적인 명승지가 되는 거죠. 여기에도 그런 내용들이 앞편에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위에 용이 있었다라는 황용연의 용전설 관련된 게 잠시 적혀져 있고요. 천칠백구십육 년 때 지나서 여기 이제 이정인, 그러니까 학성 이씨 가문의 울산 부사였던 군수가 이쪽에 작은 정자를 세웠는데, 이 정자가 쭉 오다가 허물어지고 이렇게 되니까 여기 있는 정자를 다시 천구백사십 년에 웅촌 지역의 한옥집 있죠. 한옥집 기와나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와서 새롭게 중수했다고 합니다. 칠대손 이후락 선생이 상량문을 쓰고 그 다음에 문암 손익 선생이 기문을 했다 적혀 있는데, 이 손익 선생이 아까 얘기했던 그 이관술 생가 갔다가 바로 옆집에 손씨 집안 독립운동가 이야기 했었잖아요. 그 중에 한주학파의 가장 뛰어난 문사였던 분이 손익 선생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이 비석은 이천이 년에 이 문중에서 세웠다 거고요.
예, 여기는 완계정입니다. 어, 임란공신 안신명의, 안신명을 요 추모하기 위해서 후손 극중과 택중이 천구백삼십팔 년에 요 정자를 지었습니다. 지었고, 이 건물, 현재 건물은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중수한 건물입니다. 그리고 안신명의 본가는 광주이고요. 호는 매주컨이고, 어, 원래 포항 연일읍에서 태어났습니다. 어, 매주컨은 공은 저게 임진왜란 당시 요 십팔 세에 임란이 발생하자 동네 동생하고 뭐, 어, 또 이 청년들을 모아서 일으켰습니다. 그 다음에 영일의사 김천목과 김현용, 권여정 등과 함께 그 문천, 그러니까 경주 남천입니다. 면천, 어, 문천 해명을 여기에 참여해가지고 결사항전을 다짐해가지고 했던 의병 활동을 하신 분입니다. 그 후로 이제 이게 의병 활동을 다짐하고 난 뒤에 문천, 형산강, 소산 이 여러 전투에서 그 공을 많이 세웁니다. 천오백구십사 년도에 어, 무과에 급제해가지고 천오백구십칠 년에 정유재란 때 어, 각재호가 이끄는 하항산 전투에 참여해서 성을 지키는데 큰 공을 세운 사람입니다. 어, 이러한 전공으로 이분은 선전관, 그 다음에 훈련원 판관, 제수돼 가지고 어, 나중에 사후에 어, 가선대부 중, 동지 중추부사에 예, 추정되었습니다. 어, 이분은 또 충의사에 제향되는 인물입니다. 어, 임전이 끝난 후에 울산에서 저 매화나무 심고 대나무 심고 그냥 좀 편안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예, 여기는 지금 현재 보이는 저기 그 노래방 돼 있는데 저기가, 저 자리가 옛날에 관서정이 있던 정자 자리입니다. 자리고, 어, 관서정은 천칠백사십이 년에 김덕준이라는 사람이 아버지 김경을, 김경이 이제 살아생전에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하고 나중에 이제 또 추모의 장소로 사용하기 위해서 정자를 그때 세웠습니다. 어, 김경은 본가는 경주고요. 이제 호는 그대로 말 그대로 관서정입니다. 여기 마을 이름도 요 지역의 관서정입니다. 그분은 이제 그 조선 개국 공신 그 제숙공 계림군의 김균의 원손이고요. 요 저 김경 씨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정을, 만정원을 지은 김자간의 후손입니다. 이분이 학성이 씨와 결혼하면서 여기에서 이제 정착을 해서 살았습니다. 어, 요 관서정은 천칠백팔십일 년도에 소실되었다가 천구백오십구 년, 그러니까 상당히 오랜 기간 이후에 후손 수경이라는 사람이 복원을 했습니다. 아, 그것도 이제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어, 사연리 여기에 댐 건설됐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여기 물길이 원래는 요렇게 요 집 뒤쪽에서 이렇게 계곡을 타고 요렇게 완전히 U자로 흘러갔는데 이 댐을 만들고 난 뒤에 물길이 다 사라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아름다운 경관이 다 뭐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후손이 계속 여기에 어 아마 제가 이게 본 거로 봐서는 한 이천십오 년도까지는 이게 살았습니다. 살았는데 그 이후에 여기에 철거가 되고 말았습니다. 어,
예, 지금 보시는 곳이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때 공을 세운 최진립 부사, 부자의 묘소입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곳이 최진립, 아버지 최진립 장군의 묘이고, 저기 위에 보이는 곳이 아들 최동량의 묘입니다. 이 최진립 장군은 본가는 경주, 자는 사건, 호는 자마입니다. 조선 중기 무신으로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이제 경주로 침입했을 때 동생 개종과 의병을 일으켜서 그 전공을 세웠습니다. 선조 이십칠 년 묵가에 급제하고 정유재란 때는 서생포에 침입한 왜적을 무찌르면서 이제 배에 탄환도 맞으시고, 도산성 싸움에서 권율 장군과 싸우다가 그 뺨에 또 탄환을 맞으시면서 또 전공을 세우셨습니다. 그 인조 때 공조 참판, 삼도 수군 통제사 등을 역임하셨고, 그 병자호란이 일어나자 임금이 남한산성에 몸을 피신하시는데, 그때 그 최진립 장군이 나가서 싸우려고 하니까 감사 정세균이 이제 나이도 많으신데 뒤에서 지켜주십시오 했는데, 아니다, 늙어서 장수를 맞지는 못하지만 어, 군사를 이끌고 그 용인 험천에서 싸우시다가 순절하십니다.
그 조정에서 그 공을 인정해서 병조 판서로 추증하고 고향에 정려를 내렸습니다. 그 효정 이 년에는 정무라는 시호, 시호가 내려지고, 어, 청렴한 관리로 이 청백리로 녹선되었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이 일대는 조선시대 가마터 화잠리 요지군이 있었던 곳입니다. 예, 울주군 삼동면 화잠리에 있는 가마터인데 이천 년 십일월 구일에 울산광역시 기념물 제삼십칠 호로 지정됐습니다. 어, 발굴 당시에 이, 벽, 이 부분에서 가마 벽체 더-, 더미랑 폐기장 및 폐기물 퇴적층 등 가마와 관련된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그 밖에 청자, 백자, 분청사기 등 가-, 자기루와 갑발, 도지미, 물레 부속구 등이 채집됐습니다. 그 수습된 파편 가운데는 언양, 인수, 장흥, 순, 예 등 조선시대 관청 이름과 관련되어 있는 명문편도 있어서 그 가마터의 성격과 그 시기를 알 수 있습니다. 그 세종실록 지리지가 천사백오십사 년에 기-, 어, 나오는데 여기서 전국의 자기소가 백삼십구 개가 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로 언양 자기소가 나오는데 이것이 곧 화잠리 일대의 가마터로 추정됩니다.
돋질산에서 쌀바위까지 태화강 백리길 탐사. 우리의 탐사는 계속됩니다.